차량 간 통신 BEV 및 인프라 통신 VI 자동차 탑 텐. 이천이십오 년 이후 주목받을 차량 간 통신 BEV 및 인프라 통신 VI 기술을 적용한 탑 텐 차량은 다음과 같습니다. 십 위 리비안 알엘티. 리비안의 전기 픽업 트럭은 VEV 및 VI 통신을 통해 실시간 도로 정보와 상호작용하며 더 스마트하고 안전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. 구 위 볼보 엑스씨 사십 리차지. 볼보의 전기 에스유브이로 VEV 및 VI 시스템을 통해 다른 차량 및 도로 인프라와의 정보 교환을 통해 주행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. 팔 위 포르쉐 타이칸. 포르쉐의 고성능 전기차로 VEV 및 VI 기술을 통해 도로와 차량 간 실시간 소통을 제공하며 주행 안정성을 높입니다. 칠 위 아우디 큐사 이트론. 아우디의 전기차로 스마트한 도로 인프라와 연결되어 교통 흐름을 개선하고 자율주행 시스템을 강화합니다. 육 위 BMW 아이엑스. 비엠더블유의 최신 전기 에스유브이로 VEV 및 VI 통신을 통해 실시간 교통 상황을 반영하여 운전자가 최적의 경로를 선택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오 위 현대 아이오닉 오. 현대의 전기차로 VEV 및 VI 기술을 활용해 교통 안전성을 높이고 도로 상황에 맞춰 차량의 운전 성능을 최적화합니다. 사 위 제네시스 지팔십. 제네시스는 VEV 및 VI 기술을 적용하여 자율주행 및 인프라 연계 기능을 제공하며 교차로와 보행자 정보를 실시간으로 처리합니다. 삼 위 메르세데스 벤츠 이큐에스. 고급 전기차로 차량 간 통신 및 인프라 통신을 통해 안전성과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자율주행 및 스마트 시티 시스템과의 연계를 강화합니다. 이 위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. 포드의 전기 픽업 트럭으로 VEV 및 VI 기술을 탑재하여 도로 인프라와의 실시간 정보 교환 및 자동화된 교통 흐름을 지원합니다. 일 위 테슬라 모델 S. 테슬라는 차량 간 통신 및 자율주행 기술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며 VEV 및 VI 기능을 강화한 최신 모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차량들은 VEV 및 VI 기술을 활용하여 서로 협력하고 도로와의 실시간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만듭니다.